많은 분들이 요청하신 사이드 운영법. 왜 나는 라인전을 이기는데 항상 어느 순간 보면 성장이 밀려있고 게임을 지지? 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세요. 이 사이드 운영법을 깨달으시면 앞으로 여러분들은 라인전에서 좀 말려도 항상 상대보다 성장이 앞서 있는 경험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상대방보다 성장 안 앞서지면 말하세요. 제 롤 계정 모두 삭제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알아야 할 거. 사이드 갔을 때 필수 지참. 제어ward 1개 이상 플러스 렌즈 또는 망원형 개조 필수입니다. 자, 그럼 렌즈랑 망원형 개조 선택법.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
사이드에서 막 좋은 챔피언들이 있죠. 요네, 아칼리, 사일러스 같은 친구들. 사이드에서 좀 움직임이 자유로운 친구들. 이런 친구들은 렌즈를 삽니다. 자, 그럼 반대로 신드라, 빅토르, 오리아나 같은 친구들은 망원형 개조 와드를 삽니다. 사이드에서 별로 좋지 않은 친구들. 이렇게 사는 이유를 쉽게 설명드리자면 공격하는 자와 방어하는 자의 싸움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렌즈 사는 친구들은 사이드에서 라인을 밀고 상대의 정글에서 자리를 잡고 합류하고 싶어하는 적 미드를 끊으려고 하고, 망원형 와드 사는 친구들은 호시탐탐 나를 노리고 있는 적 미드 챔피언을 한 번씩 찾아내주면서 안전하게 라인을 받아먹고 본대에 합류해서 한타를 하는 그런 싸움입니다. 어떤 느낌인지 감이 좀 오시나요? 자, 그럼 이제 공격하는 친구들부터 와드 박는 법부터 해서 렌즈를 어떻게 사용하면 좋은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강철된 목표는 이건 충분.
자, 일단 기본적으로 공격하는 자와 방어하는 자들의 여기에 와드는 필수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시야를 항상 장악을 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는 필수란 걸 알아두시고, 이제 렌즈를 어디다 돌리냐.
나는 여기까지.
여기 이 세 부시에 렌즈를 먼저 한번 돌려줍니다. 공격하는 자들은 여기에 와드가 박혀있으면 안 돼. 여기에 와드가 박혀있으면 이 방어하는 자 입장에서 너무 편안해져, 라인을 먹기가. 보통 이제 오리아나, 신드라 같은 친구들이 사이드에 왔을 때 여기 이 하프 라인에 나왔을 때 암살을 당하게 됩니다. 이 공격하는 자 친구들한테.
만 더 좋은 건
그래서 여기 렌즈를 한번 돌려주시고 와드가 없는 걸 체크를 했다면, 두 번째로는 라인 푸시를 하고 여기 이 점부시부터 렌즈를 돌리면서 와드가 여기 있다면 지워주시고 수정토 있다면 터트려주시고 여기까지 와드를 체크를 합니다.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고.
딱 이렇게 됐어. 이제 이때쯤이면은 상대가 라인을 받아먹고 이제 고민을 하고 있을 거야. 아씨, 얘 어디 갔지? 얘 어디 갔지?
내가 좀 앞당겨주는 거지.
하면서 생각하고 있을 거야. 보통 방어하는 자 친구들은 이쪽 부시에 제어를 많이 하기 때문에 여기 와드가 항상 박혀있긴 할 거예요. 여기 시야가 되게 중요해서 여기를 또 한번 박으러 나올 거야. 그럼 여기 있다가 상대가 바보처럼 여기 와주면은 암살을 바로 하면 되고, 여기에 와드를 박은다면 다시 와드를 지우고 여기다가 제ward를 박고 내려가시면 됩니다.
필연은 막을 수 없지.
그리고 또 이제 라인을 이제 해.
묘비명은 주문으로 입혀주지.
또 밀어.
또 이제 최단 동선으로 이쪽을 갑니다. 근데 이제 내가 이제 여기다 제원을 박아놨잖아. 그럼 여기 한번 있는 거예요. 상대는 이제 와드가 없기 때문에 이쪽을 나올 수가 없어. 그럼 이제 이쪽 길로 올 텐데 이쪽 길로 와준다면은 잡으면 돼요.
장인의 주인이 이젠 질색이야.
근데 여기서 똑똑한 미드 친구들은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체크 스킬을 날려보거나 아니면은 그냥 이쪽에 벽에 붙어서 딱 붙어서 이렇게 가. 아니면은 좀 약간 심리전 하면서 여기 부시에 막 스킬 던져보면서 이 한 라인을 더 밀어.
단도는 많을수록 좋지.
상대가 안 와준다. 상대가 똑똑하게 해서 안 와줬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부터 다시 렌즈를 또 돌려요. 렌즈가 있을 거예요. 돌리고 자, 여기가 핵심. 여기 와드 지워주고 보통 여기 와드가 있어요. 여유가 된다면 여기까지 지우는데 보통 이 여기 삼각지대 이렇게 돌려주면 돼요.
겠다고? 뭐 용기는 가상하네.
하나, 둘, 셋. 여기 와드를 지우고 다시 내려갑니다. 여기서 진짜 미친 애처럼 상대가 많이 나와서 라인을 밀고 있어. 이 하프라인을 넘어섰어. 그럼 바로 가서 죽이시면 돼요.
난 놈들을 사라지게 만들지.
자, 이제는 위쪽 진영에서 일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위쪽 진영에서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자, 일단 첫 번째로 렌즈로 여기 체크해 줍니다.
정의는 여기까지야.
렌즈 하나당 부시 3개까지 체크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체크. 보통 여기에 와드가 박혀 있을 건데 여기 있는 와드 일단 지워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제 와드를 꼽고 다시 라인에 갑니다. 여기서 여기 와드를 받고 이 와드를 지켜야 돼요. 이제 라인이 왔어. 근데 상대가 이 와드를 먼저 지우려고 해.
난 제약 같은 거 정말 못 쳐.
그런 라인을 먼저 받는 게 아니라 이 와드를 먼저 지킨 다음에 라인에 가야 돼요. 근데 상대가 라인에 왔어. 그럼 나도 이제 라인에 가가지고 라인을 밀어. 밀고 또 이제 다시 이쪽으로 갑니다. 이 와드를 항상 지켜야 해요.
제가 이거면 충분해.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렌즈 돌려요. 똑같죠? 이제 여기서 렌즈를 돌리고 아마 여기 또 와드가 있을 거야. 잘하는 미드들은 일단 와드를 봤거든. 와드가 있다면 와드를 지우고 와드가 없다면은 잠깐 대기해봐요. 상대가 올려는 움직임이 없어. 그냥 미드 타워에 박혀있어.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또 남아있는 하나의 렌즈로 부시 3개. 하나, 둘, 셋. 보통 여기에 와드가 또 있을 거야. 이걸 지우면 돼. 그리고 이게 있다면 이것도 상대방 진영 쪽으로 이렇게 이쪽 보이게 이렇게 뿌려서 내려가주면 됩니다.
어서 덤벼.
또 마찬가지로 상대방이 또 하프라인 벗어났으면은 또 암살을 하면 돼요. 죽이면 됩니다.
만들겠어.
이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심리전 싸움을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제가 1차 타워가 서로 살아있는 기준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 또 1차 타워가 깨져 있을 땐 또 와드를 박는 법이 조금 바뀌어요. 그걸 설명해 드릴게요.
깔끔한 마무리를.
이번에는 위쪽 진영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위쪽 진영에 유리한 상황. 자, 렌즈는 어디서부터 돌리냐? 자, 지금 이 타워 없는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라인을 밀고 와드 체크 어디서부터 하냐?
이젠 누구의 절대.
여기부터 체크해줍니다. 쭉 체크하고, 여기까지 체크하고, 또 여기까지 체크했을 때 이제 라인이 여기서 만날 거거든요. 이 라인을 밀어줍니다. 보통 상대는 이제 막 이런 데 막 숨어 있어. 이런 거 조심하시고 일로 체크 한번 해주시고, 이제 상대가 이제 여기서 라인을 받아 먹을 거란 말이야.
무겁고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
이제 남아있는 렌즈로 여기부터 이렇게 돌려요. 하나, 둘, 셋. 다 돌렸죠? 여기서 이제 포인트 였다가 와드 받고 갑니다.
사람은 어쩌나 내가 좀 거지.
그리고 여기서 잠깐 대기. 상대는 이제 좀 똑똑한 미드면은 여기서 라인을 받아먹고 이쪽 길로 오지 않아요. 근데 약간 저 티어분들은 그냥 빠르게 빠르게 합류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온다거나 이렇게 많이 와. 그렇게 오면 죽이면 됩니다. 근데 이제 좀 티어가 올라갈수록 안전하게 가.
어차피 막지도 못할 텐데.
이렇게 쭉 빠져서 오거나 이렇게 돌아서 온단 말이야. 근데 솔직히 이렇게 돌아서 오죠. 이 와드로 여기 보이면은 가서 죽이면 돼. 근데 여기에도 와드 안 지키고 여기도 안 와. 잘하는 상대 만났어. 그럼 완전 쭉 빠졌다거나 이렇게 크게 돌아오고 있다는 소린데, 그럼 이제 뭘 하냐.
난 문제지게 만들.
여기까지 시야 다 싹 다 지워줍니다. 싹 다 지워요. 그리고 이제 상황을 보고 미드에서 이제 교전을 할지, 이 오브젝트 싸움을 할지, 아니면 이제 다시 bottom에 내려가서 라인 이득을 볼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전쟁은 지저분해. 솜씨는 깔끔한데 말.
이렇게 레드 쪽 시야가 다 꺼트렸을 때 이득이 뭘까요? 상대팀 미드는 이제 동선을 미드를 합류할 때 최단 동선으로 이렇게 빨리빨리 가는 게 좋은데, 앞으로 이제 라인을 받아 먹으러 올 때도 동선을 크게 해서 와야 되고 합류할 때도 크게 해서 가야 돼요. 이 공격하는 자가 이제 이 정글 쪽 시야를 다 잡았기 때문에 합류도 상대 미드보다 빨리 하고 라인 이득도 볼 수 있게 됩니다.
명상이니 삶이니 이젠 질색이야.
상황을 강제한 거예요, 상대 미드한테.
친구나 사귀.
자, 이제 반대로 아래 진영일 때 서로 타워가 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운영하는지.
무기와 술로 깔끔한 말.
자, 아래 진영에서는 여기서부터 렌즈를 또 돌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이제 여기서 만나는 라인을 지웁니다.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푸시를 하고 다시 들어가서 이번에는 어떻게 시야를 지울 거냐면 여기서부터 렌즈를 돌릴 거예요. 여기 와드를 찾아내야 돼. 여기 이렇게 와드를 찾아야 돼가지고 렌즈 돌려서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와드 돌리고, 자리는 어디에 잡냐?
단도는 많을수록 좋지.
제어 와드는 여기다가 받고 자리는 여기다 잡습니다.
장난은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될까? 상대 미드가 이 와드를 지우려고 하면은 이렇게 뒤로 나가서 암살을 하면 되고, 상대 미드가 멍청하게 미드 이제 합류를 하려고 하면은 여기서 암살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상대 미드가 여기 제어 와드도 안 주고 이쪽 길로도 안 와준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 두 가지의 선택이 있습니다.
못할 텐데.
이쪽까지 와드를 정리하면서 미드 다이브 각이 나온다면 미드 다이브를 치거나 mid dive 각이 안 나온다면 자리를 이쪽으로 옮겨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합류하는 미드를 계속 끊으려는 시도를 해야 돼요. 상대방이 이제 실수가 나올 때까지.
수 없지.
근데 또 여기도 안 와줘. 상대도 미드 너무 잘한다. 여기까지 그냥 아예 돌아갔어. 그러면 이제 뭘 하시면 되냐? 여기서는 이제부터 정비를 하고 다시 사이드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사이드를 가도 되고 뭐 top 쪽이나 이 오브젝트 싸움 하러 가도 돼.
사람은 어차피 죽잖아.
왜냐면 상대 미드는 지금 이쪽 시야도 못 지었고 여기 블루 쪽 시야가 완전히 장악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라인을 밀러 올 수가 없어요.
내가 좀 앞당겨 주는 거지.
그럼 상대 미드는 이제 선택지가 뭐가 있냐? 그냥 미드에 뭐 합류해 있거나 이 블루 쪽 시야부터 좀 천천히 지워야 하기 때문에 라인을 먼저 건드리를 못 와요.
가까운 강철과 목표물, 이거면 충분해.
그래서 저는 이제 선택지가 여러 개 있는 거죠. 상대는 어차피 미드 아니면은 bottom을 간단 말이야. top까지는 못 가. 내가 사이드 라인을 밀어버리면 손해보잖아. 어쩔 수 없이 울면서 미드에 있거나 bottom 뭐 조심조심 하면서 나오는데, 저는 그런 상대방의 심리를 가지고 top 쪽을 가거나 전령 쪽 가거나 다시 뭐 그냥 사이드 가거나 여러 가지 선택을 할 수가 있죠.
난 그 편이 모두에게 나을걸.
이렇게 시야 장악을 완벽히 했을 시. 자, 듣다 보니까 공격하는 자가 그냥 너무 유리한 것 같아. 그러면은 망원형 개조 사는 그런 친구들은 뭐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명상이니 수련이니 이젠 질색이야.
사이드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